스마트폰으로 글자를 입력할 때 자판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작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타를 많이 내거나 힘들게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이 큰 경우에는 자판 크기의 높이가 낮기 때문에 문자를 입력할 때 오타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 키보드의 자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키보드 화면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을 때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카카오톡 대화창입니다. 카카오톡 대화창이나 메시지창이나 검색을 하기 위한 검색창이나 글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키보드를 화면에 띄우게 됩니다. 이렇게 키보드가 표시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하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점 3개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아래에서 키보드 크기를 터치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키보드 크기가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터치하게 되면 다음 단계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키보드 설정에 따라서 키보드 크기가 비활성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터치해도 다음 단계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키보드 크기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키보드의 설정을 먼저 변경하고 키보드 크기를 변경해야 합니다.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뒤에서 다시 설명하기로 합니다. 지금은 키보드 크기를 터치합니다. 키보드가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파란색 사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사각형 안쪽에는 5개의 핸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핸들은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곳을 말합니다. 각각 핸들에 손가락을 두고 키보드 안쪽으로 밀어주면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동그라미 버튼은 키보드를 이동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여기에 손가락을 두고 상, 하, 좌, 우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다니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항상 상, 하, 좌, 우 모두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키보드 영역에서 상, 하, 좌, 우 빈 영역이 있을 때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기화 버튼입니다. 키보드 크기를 조절하다가 처음 상태의 크기로 돌아가려면 초기화 버튼을 터치합니다. 완료 버튼입니다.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하고 모든 작업을 완료하려면 여기를 터치합니다.
키보드를 사용할 때 키보드의 높이만 조절한다면 핸들 중에서 가운데 위쪽에 있는 핸들에 손가락을 두고 화면 위쪽으로 밀어줍니다. 키보드 크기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완료 버튼을 터치합니다. 삼성 스마트폰 중에서 엣지형 화면을 사용하는 경우 키보드를 이용할 때 키보드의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의 키를 터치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고 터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지금처럼 이 화면으로 들어와서 핸들을 움직여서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하고 키보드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는 완료를 터치하고 글을 입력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한 다음 키보드의 크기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화면에 키보드가 표시되어 있을 때 점 3개를 터치하게 되면 키보드 크기가 비활성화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기를 터치해도 다음 화면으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점 3개를 터치하기 전에 설정 메뉴인 톱니바퀴 모양을 터치합니다. 삼성 키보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위쪽으로 올리면서 스타일 및 레이아웃을 찾아 터치합니다. 스타일 및 레이아웃이 보이지 않으면 키보드 구성 및 피드백을 찾아 터치합니다. 스타일 및 레이아웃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위쪽으로 올리면서 크기와 투명도 메뉴를 찾아봅니다. 크기와 투명도를 찾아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흐리게 비활성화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진하게 활성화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비활성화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터치해도 크기와 투명도가 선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위에 있는 고대비 키보드를 사용 중으로 활성화해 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를 활성화해 두면 아래쪽에 있는 크기와 투명도가 비활성화가 됩니다. 지금은 크기와 투명도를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고대비 키보드를 활성화해서 비활성화로 바꿔줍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비활성화로 바뀌게 됩니다. 크기와 투명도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크기와 투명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의 내용을 보면 크기를 조절하려면 키보드 측면에 있는 핸들을 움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표시되는 화면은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키보드에 있는 핸들을 이용해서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이용해서 키보드의 크기를 조절하는 것 이외에 다른 기능도 동일합니다.